우리 시윤이 정리도 잘하네. 거의 다 담았다. 하나 남았네. 하나 남았어, 하나. 어디 가요, 시윤아? 조심조심. 저쪽에 하나 또 있었어? 시윤아 이제 다 담았네. 안 보이는 것 같아. 어디 또 있었어? 아니면? <laughs> 동물 소리. 아. <laughs> 와, 우리 시윤이 뚜껑도 딱 닫고. <gasps> 응? 다시? 다시 블럭놀이 할 거야 또?